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온 가정 위에 우리 구주 예수님의 한없는 위로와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시금 수도권 중심으로 확산되어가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오늘 정부에서는 서울과 경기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발표하였습니다. 더욱이 우리 교회와 인접한 파주 운정 지역에서의 무더기 확진자 소식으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걱정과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거룩한빛 광성교회는 성도들의 안전과 그리고 지역사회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정부 방침에 따라 2주간, 즉 8월 16일에서 29일까지 강도 높은 방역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주일 예배를 비롯해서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등 현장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전환합니다. 모든 주일학교 예배 역시 온라인 예배로 대처합니다. 따라서 성도님들은 2주간 동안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거룩한빛 광성교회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고 공교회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자 방역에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성도들도 교회 방침에 성숙하게 잘 따라 주셨습니다. 이런 우리의 노력과 간절한 기대와는 달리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2주간 동안 현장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오히려 삶의 자리에서 더욱더 뜨겁게 예배하며 서로를 격려하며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모두는 기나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사방이 캄캄하고 여전히 어둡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터널 끝에 우리 모두는 다다르리라 믿습니다. 그때까지 잘 인내하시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 중보기도해 주심으로 이 코로나 사태를 지혜롭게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속에 하나님의 크신 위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